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. 한국과 미국의 소통과 화합의 장 이천이십오 한미 어울림 축제가 지난 십팔 일부터 이틀간 열렸습니다. 양국의 문화를 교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방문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평택시 팽성읍 안정로 일대에서 열린 한미어울림 축제에는 주한미군과 가족, 시민 등 이만여 명의 많은 방문객들이 참여해 다양한 문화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을 즐겼습니다.
오늘 이 축제가 한미 양국 시민이 서로를 이해하고 우정을 더욱, 더욱 깊게 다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
문화와 언어는 달라도 함께 웃고 즐기며 한 마음으로 연결된 공동체임을 느끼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.
개막식은 한국 전통문화 퍼레이드와 소년소녀합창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양국 국가연주와 에스플라바, 강윤정, 박상민, 디제이 샤인의 축하 공연이 펼쳐져 방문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올해 축제 기간에는 행사장 곳곳에서 한미동맹 포토존과 문화체험, 버스킹 공연, 먹거리 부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됐으며 한미 국제 커플 매칭과 음악 교류전 등 특별한 이벤트도 함께 진행돼 한층 풍성한 축제가 됐습니다. 평택시는 앞으로도 한미 우호와 협력의 모범 도시로서 함께 성장하는 열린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.
반도체, 수소, 일자리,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? 답 나왔네. 가자.
어딜요?
택시 부르자. 주소는 수소 일 번지.
어? 배차됐다. 어?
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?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맞다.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?
걱정 마세요. 가면 다 있습니다.